오늘 법사위입니다. 혈압에 주의해주세요.
신동욱 의원님, 조배숙 의원님, 주진우 의원님 각각 노트북 전면에 붙이신 부적법한 유인물을 철거해 주시기 바랍니다. 김용민 의원의 의사 진행 발언 도중에 송석준 의원님과 신동욱 의원님이 각각 의사 방해를 한 바 있습니다. 미리 경고합니다.
지금 야당 의원 세 명에 대해서 발언권 정지한 게 이게 헌정사상 거의 최초입니다. 만약에 이 국민들에게 이렇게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사법체계나 수사체계를 개편하겠다라고 하면서 야당 의원들 입틀막 하는 이유가 뭡니까? 이 피켓을 지금 문제 삼는데요. 이게 오늘 지금 저 사진 보십시오. 오늘 사진이에요. 민주당 의원들이 정부조직법 일방 통과시키면서 붙인 겁니다. 근데 저렇게 일방적으로 민주당 의원들은 다 저렇게 붙여놓고 하면서 우리 당 의원들은 붙이면 안 됩니까? 저 이거는 왜 경고 안 주십니까? 제 발언에 뛰어드는 거 왜 경고 안 주세요? 똑같이 형평성 있게 해달라는 겁니다.
아유, 퇴장하세요. 퇴장도 안 하고 자꾸 옆에서 방해를 합니까 왜? 자, 이제 조용히 하세요. 그래야 제가 질의합니다. 아이고, 가만히 계세요. 이제 질의 들어갑니다. 질의 들어갑니다. 부러워요? 질의할게요.
야당 발언권을 없애버리는 추미애와 약올리는 서영교. 서영교는 그 난리를 피우고 기가 일 퍼센트도 안 줄었습니다. 저기 있을 자격이 없다 생각합니다. 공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